우리가 디지털 전환 본격화, 나를 디지털화 시켜야 돼요. 디지털 우리 프로젝트명이 뭐라 했어요? 세미카사. 응? 작은 마을, 세미. 절반의 작은 마을을 만들자. 우리는 아날로그형 인간이니까 디지털을 반을 만들자. 디지털 마음을. 작년까지는 가상도시 퍼니랜드라고 했는데 세미카사, 세미카사. 다시 말해서 작은 마을을 만들자. 무엇에? 디지털에. 그러니까 내 아날로그가 정확하게 있는 사람은 디지털화를 하는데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 안에 검색하다가 좋은 사진 오면 다운 받아놓고 거기다 글씨 쓰는 법 이런 것부터 천천히 배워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원할 때 간편하게 할 모든 것이 간편하게 되는데 소비자가 어떻게 변해가냐, 8가지 카테고리즘을 한번 신문에서 캡처해봤어요. 첫 번째, 롯데 신세계 가세하여 거세지는 온라인 혈투. 우리가 ssg.com 신세계 이 온라인 물류센터 네오에 이것도 다 뭐 되고 있다? 디지털화되고 있다. 두 번째, 새벽 배송, 소량 배송, 정기 배송, 속도 플러스 알파, 속도만이 아니라 이거 진화하는 새벽 시장, 배달의 민족의 초소형 배달 서비스 비마트. 이제 이런 것들이 그 영역을 옛날에는 택배 그러면 대한통운하고 어디하고 어디하고 이것밖에 없었죠. 지금은 쿠팡, 배달의 민족 이런 데가 다 social commerce 이런 데가 다 결합되면서 경쟁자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하나는 무인 매장부터 셰프 로봇까지 이제 사람이 설 땅이 점점 없어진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미래형 점포예요. 일본은 20년 전부터 이것을 다 금지시켜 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몰락해 버립니다. 미래의 가는 방향은 아까 이세돌이라는 친구가 그렇게 센 돌도 그 한간 한 돌한테 깨져버렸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인간이 바둑을 두는 영역에서 기계가 두는 영역에 게임 대회도 전 세계가 개최되고 있고, 인간은 내가 만들어 놓은 인공지능을 이기지 못한다고 말이에요. 간편한 게 프리미엄, 편리미움. 우리가 편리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이 솔루션도 올 1년간은 온라인 무형과 서비스에 집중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마케팅을 3단 축으로 전환시키려고 합니다. 마케팅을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가 뭐예요? 공짜 10,000원, 10만원에 1000일 시리즈하고 우리 본드 시리즈는 150, 140, 130, 120, 110 가는 L100 시리즈하고 나머지는 방판 시리즈는 각자가 다 광주에서 이끄는 수류탄 마케팅. 그리고 각 지역의 제품을 만들고 우리가 메인 창을 다 바꾸려는 거예요. 몇 개로? 10,000개를 우리나라에서만 분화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개통되면 일본이나 미국에서 바로 시작하려고 그래. 왜냐하면 미국도 사진을 지기들 거 넣을 수 있겠죠. 위에 창도 영어로 넣을 수 있겠죠. 넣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다. 그러니까 베트남어도 넣을 수 있겠죠. 그럼 베트남에서 일하기가 지금 좋아요, 안 좋아요? 이번에 인공지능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정말 좋아질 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쓰는 사람이 편리하게 해야 되고, 그 스타벅스의 사이렌 오다라고 어디서 키오스크 있죠? 키오스크보다 이 핸드폰으로 오다 넣은 것이 1억 건이 넘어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체크기를 하다가 무선 체크기를 했어요. 가지고 다니는 체크기. 그러다가 9년 전에 동그리 잭을 여기다 꽂아가지고 긁는 시대가 와가지고 그거 하나에 10,000원에 판던 게, 하나에 10,000원에 체크기를 하려고 해가지고 10,000개만 사면 1억 원만 있으면 내가 체크기 시장에 뱀피랑 때도 멀 것 같더라고. 그 이전 사고방식으로. 하고 경자한테 내가 돈, 경자년이니까 경자 엄니한테 1억만 엄니 대주세요. 딱 그러니까 엄니가 준다 하는 거야. 근데 강심장 아버지한테 승인 받으니라고 그날 돈을 안 준 거예요. 그러니까 안 주니까 옛날 같으면 성기를 했는데, 아, 이건 계약하지 말아가는구나 해가지고 하루 계약 늦어졌는데 그 다음날 동구리 잭을 안 꽂고 어플 하나만 다운받으면, 근데 경자 엄니가 그날 1억을 줘버렸으면 1억이 쓰레기통에 들어가 버렸을 거예요. 뭔지 알아? 이게 시대가 키오스크 시대에서 무엇으로 간다? 여기 안에서 결제하는. 그리고 우리가 이 솔루션을 내일 모레, 아까 이것이 우리는 뭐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적립 솔루션이 게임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게임을 공짜로 뿌리는 거예요. 뿌리는 주체가 뭐예요? 대리점이고 가맹점이다.
그리고 불황에도 펜슈머. 지금 2020년 정말 이 사이가 어려워진다 합니다. 전 세계가. 또 선거니까 돈은 뿌려야 되겠지만 정말 어려운 환경이 되면 consumer가 아니라 fansumer. 그러니까 어디가 각광받겠어요? 우리나라의 애터미라든지 다단계 회사들은 자기 팬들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도 우리의 팬을 가지고 15만 명 중에 우리가 날마다 눌러대는 사람은 8,000명에서 10,000명입니다. 그 10,000명의 DB가 눌러대게 만들면 지금 3,000명, 5,000명 눌러대는데 매일 사이면 10,000명, 2만 명, 3만 명. 옛날에 15만 명 간 것보다 지금 10,000명 간 것이 10배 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뭐가 연결되어 있어요? 엘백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필수적으로 환경을 가져. 이게 코카콜라도 여기 색깔이 있는 것에서 친환경 하얀색으로 사이다도 바꿨어요. 그러니까 회사들도 날마다 업그레이드하고 발전을 해야 돼요. 이 세상에 발전되지 않는 종족이 딱 하나 있어요. 2호선에 있는 네트. 아니, 사람은 날마다 바뀌어요. 2호선에 있는 네트. 아직도 계속 그 마케팅 돌리는 거예요. 예? 어제도 어두운 밤이고 내일도 어두운 밤이고, 어? 돈 벌었으면 좋겠다 이 단어로 존재한다 그 말이에요. 멋진 신중년, 58세대, 50세, 80세까지가 이 경제의 Z세대보다 밀레니엄 세대보다 58세대가 신경제의 주체로 나서는 시대에서 지금 예를 들어서 60세 시니어 패셔니스타 이런 솔루션을 백화점에서 이런 거 뽑고 있다 그 말이야. 옛날로 말하면 60세, 70세 뽑아갖고 못 하겠어요. 어? 뭐 몸매 70세가 몸매가 좋으면 얼마나 좋고 그러겠어, 80세가. 근데 옛날에는 100세, 95세 이런 사람들이 뭡니까? 발레를 하고, 어? 근데 쭈글쭈글 해가지고 뭔 발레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지금은 그 몸매 관리라든지 자기 관리라든지 공부라든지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100살은 사는 사람이 옛날에도 있었습니다. 한두 명씩. 근데 그 사람들의 벽에 똥칠하면서 살았는데 지금은 80살, 90살, 100살이 먹어도 건강합니다. 지금. 그래서 자기 건강을 지키면서 통장을 빵빵하게 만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신사, 당근마켓, 기성 유통 이어받는 전문 쇼핑몰. 그러니까 여기에 그 오프라인 무신사 테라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걸 다 보게 만들고 그 전문 쇼핑몰 1위 무신사 이런 데가 뜬다 그 말이야. 기존에 있는 방식을 다 뛰어넘는. 그러니까 이 무신사가 크겠어요? 그 내일 모레 1년, 2년, 3년 안에 무신사가 크겠어요? 아니면 신세계가 크겠어요? 무신사가 크죠. 예? 그러니까 지금 옛날같이 돈이 돈을 번 것도 마찬가지지만 지금은 생각이 돈이 되고 내 그 생각을 어떻게 돈으로 바꿀 것이냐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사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거래에 타이 153을 넣어가지고 거래하고 식비 함정, 월급 더 주고도 범법자 될 수 있다. 우리나라 공식 통계 1일부터 최저임금이 월 179만 원이에요. 이것이 중요해요. 최저임금이 얼마다고요? 이 세상 우리나라에서 최저임금 국가 공식이 179만 원이에요. 179만 원 안 되는 족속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2호선 네트워크들밖에 안 돼요. 30만 원도 안 됩니다. 아니 이거 잘 버는 것이 아니라 최저임금이 얼마다고요? 179만 원. 그래서 179만 원이 최저임금이라고. 여기서 179만 원이란 말은 하루에 5만 5천 원을 벌지 않은 5만 8천 원을 하루에 벌어야지 최저임금, 국가가 지정한 최저임금 수준입니다. 이것을 100일간, 그리고 중요한 건 돈을 벌려면 종잣돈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종잣돈을 우리는 쿠폰을 뿌려라 그랬으니까, 뿌릴 종잣돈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내 사정에 맞게 나는 10,000원씩을 날마다 뿌릴란다. 10,000원씩을. 나는 2만 원을 뿌릴란다. 강주에 우리 성수형 같은 경우는 하루에 10만 원을 뿌릴란다. 딱 1년만 이렇게 마음먹고 일하잖아요. 벌고 싶은 만큼 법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뿌리라 거둘 것이다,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하는 성경 이야기를 빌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씨를 뿌려야지 거둘 수 있습니다. 투망을 던져야지 153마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타이 153가 요한복음 21장 11절에 나와 있는 그 그물에 153마리가 올라오는데 찢어지지 않고 그것으로 모든 사람을 먹였더라 하는 시몬 베드로의 이야기를 빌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 고기를 잡으려면 그물을 던져야 됩니다. 그 그물을 던지기 전에 그물을 잘 짜고 이것이 지금 내 그물이 맞는지 이것이 뭐냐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다 부자 되는 세상으로 2020년에는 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